오늘은 아직 을리 엑세스 게임이지만, 굉장한 기대치를 한 몸에 받고 있는 로그라이크 게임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믿음 게임이나 패링을 요하는 반응 속도가 좀 중요한 게임들 말고는 하나같이 다 퍼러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이가 갈려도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어, 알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귀하의 피드백과 계속 테스트를 기반으로 몇 가지 개선을 계속합니다. 하지만 이 업데이트의 첫 버전 실행하기 더 이상 기다리게 하고 싶지 않아요. 물리 흡사스라는 듯 시작. 뚝딱. 아, 아 분위기, 분위기 진짜, 진짜 완전 내 취향이다. 가장 못 참고 머리 잘 어울려요. <목소리> 정말 좋아요 아, 엘리시움까지 가는 길을 찾고 그, 그 후에는 음. 좋아 소니시오님 입고 있는 후드티 브랜드가 Talks 뭐죠? 히를라입니다 like 해머. 해머 업그레이드 다이달로스 해머예요 음. 질풍의 칼날 공격은 20 기본 피를 피는 속성 타격으로 변경이 됩니다 슈퍼노바 가 제일 나은 것 같다. 내 감을 믿는다. 하나 o t h e r 와씨. 바스 그래도 원거리 받을 수 있네. 핵금. t 이걸로 집에서 무기를 해제할 수 있어. 더 많이 좀 벌자. 어! 이건

이가 와라 해야 되나? 뭐 이제 지뢰를 던져 얘들아. 지뢰를 돼. What do we have here? u e t s to unlock a weapon. 번개다. 제우스인가? Oh, 뭐야? 왜 폭발된 무 아, 뭐야? 어디서 터지는 거야? 아, 자꾸 터지네. 아, 쟤네뭐 던진다. 오케이. 아, 이거 인접이 조금 힘들구만. 아, 두타두타 두 때리고 튀어야 돼. 그리고 둘이 같이 있는 게 나. 아 두. 증이 아직도 유튜브로 황치 오전 돌아갑니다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인실겨 네, 네, 네. 고마워요. 과연 달님, 달님 희귀도가 높게 나와주세요. 타략. 오 번개 피해 천둥 휘두르기 이거 사기 같은데 천둥 휘두르기 오 인근 타 이거지 사기 같은데 이번 주 약간 사기 같은데 천둥 돌진도 괜찮은 것 같아 천둥 돌진도 괜찮은 것 같고 Y가 특수이고요 그꽝 하는 거 그리고 번개 타격 이 이게 평타입니다. 근데 그러면 이거 선택하면 은 이전에 그 범위가 넓어지는 거는 범위가 넓어지는 게 없어지고 천둥이들기가 되는 건가? 유지하면서 아그은 특수기 몰빵으로 되는 거네 천둥이들기고. 더럽게 세죠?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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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 좀 넣고 뚜시! Huh. 하! 뚜시! 넣고 뚜쉬! 그리 막타 툭쓰기 쓴 다음에 보 뚜쉬! 좋아요 <laughs> 매우 매우 안전 매우 매우 안전 오케이 뭐, 음악 <laughs> 그냥 e t 어가도 되나? 여기 나 뚜쉬 와 괜히 <laughs> 세상을 뽑으라 이유가 있었구만 f p o 오케이 <laughs> Wow. They must have lots of these upon Olympus. Oh, shit. The power of the gods. I accept this gift. Um. Well, this is awkward. Younger, hunger. Hot Sagrius. Not one soul. Oh, Come on, Meg. Haven't we had more than enough of each other by now? Besides. Your father sent me. All in all, I'd rather be on your bad side than his. Now you can turn back like a good little man, or I can send you home the painful way. I'll have to go with the painful way. A man after my own heart. Oh! Oh! 누나, 나 주고 보자. 어떻게 오나 보자. 뭐 온다, 뭐 온다, 뭐 누구 온다. 무적 대시하지만, 오예. 이게 도태석광인가 그건가? 모르느 야. 뚝딱 흠. 아 뭘까 왜 이렇게 궁금하게 만들까 이거 방패인데 근데 창 하나만 더 모아서 창 열고 싶다 방패 적패라고? 오호라? 방패 사기래? 덥썩 인생을 날로 먹게 해주세요 뚝딱 Battle. Go. This one was bound to show up again. You've got quite the fighting spirit in you there, I have to say. <sighs> With your power, Lord Ares, maybe I'll get out of here yet. Let's go, lads. 피해를 안입으니까 손에다 어? 햅악

오구요난 이제 맞을 때마다 딜이 나간다고. 가까이 오라고 하네.

잠깐만 나와봐 석화가 되네 석화 에반데 오, 최상, 최상. 음. 칼날 돌진. 돌진은 공격 시작점에서 불려. 분리... 아, 이거 그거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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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파이크, 그, 스, 스, 그, 그, 그 파이크 그거다. 그리고. 자리 충동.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 칼날 돌진. 근데 지금 키가 너무 없는데. 후원 감사합니다. 음, um, 헬로 l l o 짜고 짜. 오, 오, 야, 독뎀, 독뎀. 그 그거? 그거잖아 그.. 롤 아이템 중에서 그 뭐야 그 유령 따라오는거 저거.. 저 그거잖아! 씨. 쟤네 죽을때까지 안가 이 놈이 너 죽여야돼 너무 음. 더러운데? 지금 무적이 깨지 건가? 어야 이거 맞으면 안 된다 미친아, 씨. 이걸 맞으면 안 되는데. 아니. 쟤네들, 얘네들, 얘네를다 잡아야 되나? 침투 차단이니까. 얘네 자, 다 잡아야지 풀리는데. 아, 용암에. 아이고야. 그게 있었으면은 좋았겠다. 그 철갑 4 0 0 뚫는 거. 그게 있었으면 이거 겠다 방패. 어? 뭐야? 핸드 캐논? 뚝딱. <놀람> <Open up. 놀람> <rail of> <놀람> 와, 총알 밑에 야 건전 설마 이거는 와우. 너무 구린 데였는데 가자. 어, 궁금하지? 가자. <목소리> 어! 데이 s o m e 뎀 디오니소스 원조가 너무 늦게 나오니까? my health I'm back make what where did you get the rail do you know what you have where are your customary weapons In the canonita. I left them at home yes I would ah 베집이런베지베드 베드베드 베드베드 베지베드 베드베드 베거 이런 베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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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통 사고. 이게 안 좋은 거 하나, 프리릴 시간에. 좀쫄 할지도. 아나 지금 키 빨리 나온다. 아 깜짝아. 머리내나, 머리내나. 아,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여기 여러 명 나올 때는 조금 위험할지도 먼저 들어갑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되실 수 있죠. 안녕히 주무세요. 하자. 아 잠깐만 네. 아 패드 진짜 이거 너무해 이거 총안 좋은 점은 아, 조그만한 몹이라도 있으면 가한테 타겟팅이가 진짜 다 왔는데 아. 어, 외로도 디오니소스의 평타독뎀이 개꿀 같아요. 디오니소스 재평가. No. 음. Good back home. 보니까 늦게 와서 말 죄송합니다. 디오니소스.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 버렸으임져 네. 알겠습니다.